워케이션 충남 사업설명회 및 팸투어. 충청남도 천안시가 조성해 운영하는 태학산 자연휴양림에서 올 하반기부터 워케이션이 진행됩니다. 이곳 휴양림에는 쾌적한 업무를 위한 공유 공간이 있습니다. 태학산 자연휴양림에서는 누구나 쉽게 걸을 수 있도록 잘 조성된 숲길을 따라 트레킹을 즐길 수 있어 숲속에서 일하는 것과 같은 상쾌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또한 휴양림에서 운영하는 오감 트레킹 프로그램을 통해 숲속에서 스트레칭, 산림욕, 명상 등을 즐길 수 있는 것이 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휴양림 내 위치한 치유센터에서는 숲속 이완 명상, 피로회복을 위한 마사지, 야외 냉온탕 족욕 체험 및 꽃차 마시기 프로그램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. 휴양림 내에는 캠핑장 시설이 갖춰져 있어 사전에 예약을 하면 워케이션 중에도 어렵지 않게 캠핑을 즐겨볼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지친 일상의 쉼표, 워케이션 충남.